자, 4년째 기나긴 싸움을 벌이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터에서요. 김정은의 선물이 박살이 났습니다. 자, 북한이 그동안 외부에 잘 공개하지 않았던 그야말로 뼈아플 만한 무기라고 하는데요. 뭔지 바로 짚어보겠습니다. 자, 영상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건데요. 우크라이나 군이 공개한 겁니다. 저렇게 풀숲에서 드론이 뭔가를 탐지를 합니다. 그런데 자, 저 물체를 식별하고 드론이 그대로 날아가서 저 물체를 박살을 내버리는 겁니다. 자, 저게 북한 무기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북한제 140mm 박격포 한 문을 지금 정밀 타격해서 완전히 파괴하는 모습입니다.
예.
저 박격포는 80년대 중국 기술을 바탕으로 북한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무기인데요.
저거군요.
그렇습니다. 북러 군사협력의 상징인데 이 1인칭 시점 드론으로 그대로 정밀 타격을 한 거잖아요.
네.
이 두 개의 무기 가격이 거의 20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셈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 측으로서는 상당히 좀 뼈아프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드론이 목표물 상공에 접근해서 포신 부위를 완전히 직격해서 박살을 냈거든요.
네.
이렇게 격파되는 장면이 실전에서 저 무기가 격파되는 장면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니 사실 최진봉 교수님, 북한제 그 박격포들이 워낙 오래된 게 많다 보니까 이게 러시아가 물자를 달라고 하면 사실상 골동품을 보내주는 수준이거든요.
네.
그런데 저게 그러면 북한 입장에서는 저게 박살이 나면 왜 정말로 뼈가 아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허재현 변호사 잠깐 설명을 했는데 140mm 박격포 같은 경우는 북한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거예요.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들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무게를 상당히 경량화시켰거든요. 이동을 해야 되는 박격포는 어느 지역에 가서 이동을 해서 지금 바퀴도 달려 있잖아요. 차량에 붙여서 끌고 가서 기동성 있게 공격을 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포탄 무게가 17.4kg이고 최대 8km를 날아가는데 저 사거리는 사실 다른 박격포보다는 적은 거예요.
음. 음.
보통은 10km 이상 날아가는데 지금 이 박격포 같은 경우는 8km밖에 못 날아가는 게 그게 좀 약점이긴 하지만 분당 12발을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동력이 있고 경량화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중국의 같은 유형의 박격포보다 무게가 3분의 1로 줄어요.
오.
그렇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가 편하다는 거죠.
네.
옮기기가. 그러니까 기동성이 있어서 나름대로 자랑할 만한 무기였는데 저게 계속 드론으로 공격을 당해서 지금 다 박살이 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사실 이 무기 같은 경우에 국제전략연구소에서 매년 북한의 무기들을 좀 공개를 하거든요.
음.
거기에도 30년째 기록이 안 돼요. 그만큼 비밀리에 유지하고 있었던 무기인데 이 무기가 공격을 당하면서 상당히 좀 자존심에 상처를 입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2,000달러 정도 되는 드론으로 수만 달러에 달하는 자, 박격포가 그냥 처참하게 부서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영상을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요. 북한의 방사포입니다. 지난 6월인데 자, 드론이 저렇게 가서 처참하게 북한의 방사포를 속수무책으로 폭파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저러면 김정은 입장에서 상당히 착잡할 것 같아요.
착잡하죠. 저렇게 사실은 저거 만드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도 들어갈 뿐만 아니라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해서 저걸 수출을 하고 보내준 건데 저게 드론에 그렇게 뚫리게 되면 사실 북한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저게 아까 말씀하신 $1,000, $2,000 정도의 드론 한 발에 저게 저 큰 무기가 저렇게 박살이 나보세요. 그러면 아무리 뭐 오래된 무기든 어쨌든 큰 무기들을 보내준다 한들 드론의 공격에 버텨낼 수 없기 때문에 저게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심지어 저기 안에 있던 사람들이 막 도망쳐 나오지 않습니까?
네.
파괴를 당하니까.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보내준 무기들이 저렇게 드론의 공격을 당하다 보니까 그 자체로 본인들의 상당히 큰 자존심의 상처를 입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저런 것들이 전혀 도움이 안 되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도 북한이 보내준 무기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상당히 큰 아픔을 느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북한의 재래식 구형 무기들이요, 한반도에서는 유사시에 우리에게는 상당히 큰 위협이 됩니다. 이 때문에 대북 억지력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런 말을 던져서 한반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I think that there need to be changes within USFK. That's my thoughts as a commander. And one of the things I think about is not about numbers at all. I think about capabilities.
자, 그러니까 요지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병력은 숫자보다 능력이 중요하다. 아니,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주한미군 숫자 줄이겠다 이 얘기 아니에요?
네, 곧 있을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주한미군의 감축 가능성이 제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조정을 하겠다라는 주한미군 사령관의 폭탄 발언이 나온 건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숫자보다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니까 그 수를 줄이는 것도 가능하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미 동맹과 관련된 어떤 문서에도 적을 명시하진 않았다. 이거는 지금 대립하고 있는 상대방이 반드시 북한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뭐 대만의 견제라든가 중국과의 충돌에서 우리나라와 협의 없이 주한미군을 재배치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는 앞으로 뭐 방위비 분담에 대한 어떤 추가적인 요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지금 감축 가능성 이런 것들을 카드로 내세워서 우리 쪽에 뭔가 앞으로 더 요구할 것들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트럼프의 안보 청구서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곧 있을 한미 정상회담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